셔츠? 셔츠는 귀여운 것 같은데?
금지, 식사가 금지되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또한 정부 행정명령에 따라
조금 줄인다고 생각하면 이제 이런 살짝 낙낙한 느낌? 이런 거 조금씩 잘라내면은
아닌 것 같고.
괜찮은데 그냥 처음이라 어색한 느낌?
아니.
<laughs> 너무 예쁜데?
어, 근데 괜찮은데?
왜? 뭔가 안정적이야.
어, 맞아.
<laughs>
진짜 딱 안정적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힘이 있으니까 원단이 예쁘시네.
근데 입으니까 괜찮네?
소매가 특이하네.
좀 특이하죠? 구기듯이 약간 이렇게 만들어져.
음, 접는 게 더 이쁜데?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좀 빈티지하게 좀 만드시면.
어, 맞아. 다 괜찮은데?
응?
저기 스티치 들어간 거 봤어?
어디? 뒤에?
음.
이거?
어,
예쁘네.
음. 근데 이거 실루엣이 이쁜 것 같아.
그냥 기본인데 은근 매력 있어요.
응. 블랙이 더 이쁜 것 같은데?
너무 예쁜데요? 실루엣이 되게 예쁘다. 근데 이거보다 화이트가 나은 것 같아. 시원하긴 얘가 더 시원한 것 같아. 리넨이 들어가서.
좀 더 좁은 느낌인데?
그지?
어,
이거는 A가 아닌가 보다. 이거는 얘가 더 예쁜 것 같아.
어. 그 아래로 떨어지는 거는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그거잖아. 나는 이 소재가 너무 예쁜데 컬러도 예쁘고.
근데 실루엣이나 패턴 되게 예쁜 것 같아.
예쁘죠?
어.
사이즈도 좋고.
실루엣은 되게 예쁘다.
색감도 너무 예쁘고.
예쁜데? <laughs>
괜찮은데?
괜찮았지? 요즘은?
사이즈 있나 봐.
FW 나온 들어온 거예요?
엄청 큰데?
밑에 보여줘야
귀여워. 괜찮은데?
이렇게 귀엽죠? 그리고 걔는 살짝 이렇게 접착된 거예요. 바디 받침.
이건 괜찮?
어.
아, 이렇게 나와요. 이게 조금 사이즈가 클 거예요. 옐로우 바지. 그냥 보시면 아시겠는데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아.
편하게 고객 막 입기에 되게 좋아요. 겨울에 부끄러워서 잘 어울려요. 약간 이런 팬츠류 많으면 이런 팬츠류 너무 잘 어울려요.
아, 올리면 또 괜찮네.
근데 워낙 고객님 캐주얼하게 입을 때는 이런 스타일 많이 입으니까.
이뻐.
근데 색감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응. 팔만 조금만 잘랐으면.
그치?
그죠?
기니까 예쁜데?
네, 이런 게 다 트렌드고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들 있죠? 이런 터치 같은 거.
그런 건 다 좋아.
워낙 이런 걸로.
그거 뭐지? 아까 내가 그냥 줬어요. 그게 뭐 끄네.